사장님께서 최재천 교수님을 초청한다고 할 때 어, 좀 놀랐습니다. 왜냐하면 저는 교수님이 학원을 안 좋아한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아, 그래서 어, 어떡하지? <laughs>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? 그래도 이제 말씀하시니까 방법을 찾아야 돼서 인터넷에 리서치 해보니까 최재천의 공부라는 책을 최근에 쓰셨더라고요. 그래서 책을 샀습니다. 그래서 읽기 시작했습니다. 이틀 만에 다 읽었습니다. 책을 다 읽고 어, 이 정도 내용이면 정말 우리 학생들에게 꼭 들려주고 싶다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나사렛 외국어 학원에서 그러니까 평교사로 시작해서 지금 실장, 교육연구실장을 하고 있지만 십육 년 정도 근무했습니다. 그러니까 십육 년 일하면서 아이들한테 어, 공부, 그냥 학습적인 공부만 아니라 어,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, 그러니까 공부가 얼마나 중요한지, 또 공부가 얼마나 재밌는지 말해주고 싶었는데 아무래도 한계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좋은 교수님이 오셔서 아이들이 그거를 깨닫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, 또 교수님 되시, 교수님 정도 되시는 분이 학원 필요 없다라고 얘기해 주시는 거 좋습니다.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저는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.
가, 같이 망한다고요?
<laughs> 아, 그래서 정말 좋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